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이 사이로 바람이 슉 지나가는 스, 즈, 츠, 스, 쯔 가족을 배웠지요. 오늘은 찬찬한글 54쪽에 있는 자음을 배워볼 거예요. 우리 찬찬이를 불러서 오늘의 자음에 대해 알아봐요. 찬찬아!
얘들아, 안녕. 오늘의 자음 이야기를 해줄게. 오늘 배울 자음은 특별한 글자야. 이 글자와 이 글자는 목구멍에서 태어났고 이 글자는 입천장에서 태어났어. 어떻게 소리가 날지 궁금하지? 그럼 자음 소리를 찾으러 출발!
오늘 배울 자음은 목구멍과 입 천장에서 만들어졌군요. 선생님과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여러분, 이 글자를 기억하나요? 이전에 모음을 공부할 때 이렇게 동그라미처럼 생긴 글자는 모음 앞에 합체하면 소리가 안 난다고 했었지요. 이 글자의 이름은 이응입니다. 선생님이 더 자세히 알려줄게요. 이응이 모음 앞에 있으면 소리가 안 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화면을 보세요. 이 모음을 읽어볼까요? 맞아요. 아예요. 이응을 붙이고 읽어볼까요? 그래도 똑같이 아예요. 이응이 없어도 아, 있어도 아 라고 읽어요. 이렇게 이응은 아, 어 같은 모음 앞에 있으면 소리가 안 난답니다. 그럼 이 글자는 쓸모없는 글자일까요? 아니요. 나중에 받침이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건 다음에 더 자세히 알려줄게요. 다음으로 배울 글자는 히읗입니다. 히읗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잘 떠올리며 글자를 보세요. 글자에서 막대기가 나오면 어떤 특징이 있었나요? 그래요. 바람이 더 많이 나와요. 입술 앞에 손바닥을 대고 확인해 봅시다. 흐, 흐, 흐. 목구멍을 보고 만든 이응에서 바람이 더 많이 나오니까 막대기가 두 개 더 생겼네요. 선생님을 따라 소리내 봅시다. 흐, 흐, 흐.
마지막으로 배울 이 글자는 리을입니다. 어라? 리을은 앞에 배운 이응과 안 닮았네요. 이 글자는 목구멍이 아니라 입 천장에서 생긴 글자예요. 이 글자의 특징은 우리 찬찬이가 알려줄 거예요. 찬찬아!
친구들, 리을의 특징을 알고 싶다고? 나 찬찬이가 자세히 알려줄게. 이 친구는 같은 곳에서 태어난 글자가 없어. 대신 전에 배웠던 드와 아주 친하지. 드와 르는 친한 친구라서 비슷한 점이 많지만 분명히 다른 게 있어. 내 혀를 잘 봐. 드, 르, 드, 르. 어때? 다른 점을 잘 찾았니? 맞아. 르를 소리 낼 때 혀가 드보다 더 뒤로 구부러져. 다시 한번 보여줄게. 내 혀를 잘 봐. 드, 르, 드, 르. 이제 르의 특징을 잘 알았지? 르는 드보다 혀가 더 뒤로 구부러져. 우리 같이 소리 내보자. 르, 르, 르.
찬찬이와 르의 특징을 잘 배웠지요? 선생님을 따라 소리내 봅시다. 르, 르, 르. 이번에는 쓰기 활동입니다. 이 글자는 모음 앞에 있을 때 소리가 안 난다고 했지요? 선생님을 따라 바르게 써봅시다. 점을 찍고 동그라미, 이응. 한 번 더 동그라미, 이응. 흐를 쓸 때에는 바람 찍, 좀 더 길게 동그라미, 흐. 소리 내면서 써보세요. 흐. 지난 시간에 배운 드 다시 써봅시다. 옆으로 아래 느, 드. 한 번 더. 드. 마지막 르입니다. 그 모양, 옆으로 르 모양, 르. 소리 내면서 써보세요. 르. 이제부터는 찬찬한글 56쪽에 있는 쓰기를 스스로 해보세요.
지금까지 배운 자음을 읽어봅시다. 이응은 소리가 안 난다고 했지요? 그래서 이응이 나오면 읽지 않고 박수를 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시범을 보세요. 흐, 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흐, 흐. 잘했어요. 그럼 1단계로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읽은 후에 따라 읽어보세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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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드, 드, 르, 르. 르, 르, 드, 드. 흐, 드, 르. 흐, 르, 드. 정말 잘하네요. 그럼 이번엔 좀 더 빠르게 2단계로 선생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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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드, 드, 르, 르. 르, 르, 드, 드. 흐, 드, 르. 흐, 르, 드. 잘 따라했어요. 이번에는 듣고 찾기입니다. 선생님이 내는 소리를 잘 듣고 어떤 글자인지 찾아보세요. 교재가 없는 친구들은 답을 가리켜 보세요. 첫 번째 문제. 흐, 흐. 정답은 흐입니다. 두 번째 문제. 르, 르. 정답은 르입니다.
이응, 흐, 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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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없는 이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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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바람 많이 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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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혀를 뒤로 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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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소리 없는 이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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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바람 많이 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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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혀를 뒤로 르. 예!
이번에는 모음과 오늘 배운 자음을 합쳐봅시다. 이 글자는 모음 앞에 합쳐지면 소리가 안 나지요? 그래서 그대로 아! 여러분도 한번 해볼까요? 아, 흐, 아, 흐아, 하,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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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르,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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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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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잘했어요. 이제 다른 모음과도 합쳐봅시다. 이제는 선생님과 함께 자음과 모음을 합치는 연습을 해봅시다. 교재가 있는 친구들은 58쪽을 보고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과 화면을 보고 공부합시다. 글자가 완성되려면 자음과 모음이 만나야 해요. 그런데 모음 어는 어 하고 혼자서 소리가 나죠? 어, 오, 우처럼 모음 소리만 내고 싶을 때는 소리가 없는 이응을 앞에 붙여요. 이응과 어가 만나면 그대로 어, 어. 이응, 오가 만나면 오, 오. 이응, 우가 만나면 우, 우. 이응, 으가 만나면 으, 으. 이응, 이가 만나면 이, 이. 나머지는 여러분 스스로 해보세요.
오늘의 마지막 활동입니다. 선생님이 읽어주는 글자의 소리를 잘 듣고 알맞은 글자를 찾아보세요. 교재가 있는 친구들은 찬찬한글 59쪽을 보고 없는 친구들은 화면을 가리켜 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허, 흐, 어, 허. 정답은 허입니다. 두 번째, 로, 르오, 로. 정답은 로입니다. 세 번째, 으, 으. 정답은 으입니다. 마지막, 히, 흐이, 히. 정답은 히입니다. 자음을 끝까지 공부한 여러분을 칭찬합니다. 그럼 선생님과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응, 흐, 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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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소리 없는 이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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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바람 많이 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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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혀를 뒤로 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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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소리 없는 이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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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바람 많이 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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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혀를 뒤로 르. 예!